안녕하세요, 고차박입니다. 요즘처럼 마음이 무거운 시기엔 작은 여유 하나에도 위로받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오늘은 단돈 만 원이면 충분히 마음이 따뜻해지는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해 드릴게요. 차박, 캠핑, 낚시까지 되는 훌륭한 곳이며 고요한 물가에서 딱 하룻밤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서울에서 대략 한 시간 반 정도 달려온 이곳은 경기도 안성입니다. 바로 이곳 봉산교 아래 펼쳐진 차박지. 알록달록한 난간, 잔잔한 수면 위로 비치는 햇살, 그리고 자동차 한 대. 그걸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박지는 로그인 편의점 안성 고산점입니다. 주차장은 따로 마련되어 있고 입장료는 만원. 별도 예약은 받지 않고 선착순으로 자리 잡는 방식이에요. 만원을 지불하시면 사장님이 음식물 쓰레기 봉투와 종량제 봉투를 주십니다. 이 작은 환영 인사에서 왠지 모를 정겨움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곳은 먹거리와 화장실 걱정을 아예 안 해도 되는 곳이에요. 깜빡하고 재료 없이 와도 여기서 장봐서 바로 요리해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식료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편의점 내부에 깔끔한 화장실이 있어요. 새벽에도 사용 가능하고 주인분이 너무 친절하셔서 괜히 눈치 안 보고 편하게 다녀올 수 있습니다. 밤에 라면 생각나면 바로 편의점에 가면 되고 물건을 빠뜨려도 급하게 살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것. 그게 진짜 얼마나 큰 안정감을 주는지 차박을 오래 해본 분들은 아실 거예요. 로그인 편의점 안성 고산점은 그런 점에서 정말 잘 갖춰진 곳, 진짜 말 그대로 만원의 입장료로 누리는 프리미엄 노지입니다. 밤에는 저수지 바람소리와 가끔 지나가는 차소리 외엔 아무것도 들리지 않았고요. 아침이면 따뜻한 햇살이 조용히 차창 안으로 스며들어 괜히 기지개 한번 더 켜게 되는 그런 조용한 곳이었습니다.
폴대가 이렇게 자립이 되어 이 두 개를 연결하면은
그리고 오늘 이곳에서 특별한 인연도 만났습니다. 차박의 진심인 감담님과 열혈 구독자 신상님. 도란도란 나눈 장비 이야기, 인생 이야기, 유튜브 이야기까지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지만 이번만큼은 같은 시간을 나눴습니다. 혼자 떠나는 차박이지만 가끔 이렇게 스며드는 인연은 참 따뜻하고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 고요한 물가에서 우연히 누군가를 만나 따뜻한 대화를 나누게 된다면 그 하루는 분명히 오래 기억될 거예요. 오늘은 단돈 만 원으로도 충분히 쉴 수 있었던 경기도 안성 고삼저수지 차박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저는 또 다른 이야기, 또 다른 차박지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고차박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를 품은 따뜻한 공간, 별빛 가득 안고 너와 숨쉬는 이 밤, 세상이 멀어도 너만 곁에 있다면 어디든 우리만의 별이 되어.